B 포인트, 여기도 물론 벵에돔 포인트지만 감성돔 낚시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주변을 나가 노리고 싶다 그러면 이것은 들어오는 조류에, 그러니까 더 밀려 들어오는 파도에 채비가 말려 올라왔다가 내려갈 때 쓸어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쓸어 내렸다가 다시 당겨 올려놨다가 올라오는 파도에 다시 조류와 함께 흘러내려가는 파도와 함께 채비가 내려가야 되는 체제를 갖춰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찌가 물속에 들어가도 관계를 안 해야 돼요. 여기서 나중에 쳐올리는 포말에서도 그 찌의 얘기가 나오겠지만 여기에서 사용되는 찌는 물속에 쉽게 빨리 들어갈 수 있는 찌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 왜 우리 그 낚시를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찌가 보이지 않으면 굉장히 불안해. 찌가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불안해. 잘 들어가 있던 찌가 쑥 빨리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불안해서 막 챔질을 한다고요. 그게 입질이 아니야. 예, 찌가 빨려 들어가진 모든 것이 빨려가 들어가는 곳에서 찌가 딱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요, 밑에 채비가 빨리 내려가지를 못해요. 그러면 밑에 미끼가 무슨 현상을 빚느냐? 스크류 현상을 빚어요. 뱅글뱅글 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현상에서 낚시를 하다가 채비를 떡 떨어 보게 되면요, 목줄이 막 이렇게 꼬인 현상을 한 번씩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찌가 밑채비는 빨려 들어가려고 샥 딸려 들어가는데 찌가 위에서 딱 버티고 채비를 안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 채비가 같이 어우러지지 못하고 막 이렇게 스크류 현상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런 곳에 사용할 때는 내려가는 조류에는 같이 40, 50 찌가 들어가줘야 돼. 싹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올 때 같이 싹 올라와주고 하는 찌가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슬림형 찌를 많이 사용해요. 슬림형. 예, 찌를 보게 되면 이렇게 싹 이렇게 아주 고추처럼 슬림형 찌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찌를 사용하게 되면 저항을 적게 받기 때문에 싹 빨리 들어갔다가 싹 올라왔다가 할 수 있는 아주 유력한 찌가 돼요. 그리고 목줄은 길게 쓰든 짧게 쓰든 관계없이 이것은 목줄은 적당하게 뭐 보통 우리가 닐 찌낚시를 사용할 때 많이 사용하는 목줄의 길이 3m 정도를 우리가 한다고 기준을 했을 때 뽕돌은 도래 있는 데 채워줘야 돼요. 목줄을 그냥 놔둬야 된다는 거죠. 그냥 놔둬야 된다. 왜? 모든 체제가 흘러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는 체제고 또 다시 내려가는 체제에서 목줄에 뽕돌이 물려서 그 뽕돌 자체를 뽕돌 자체가 미끼를 구속한다 그러면 채비가 아주 불안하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뽕돌은 찌의 안정성만 가질 수 있도록 찌를 이렇게 찌가 뽕돌이 없으면 이상하잖아. 그래서 뽕돌이 어느 정도 있으면 요 찌에서 요만큼은 내려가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런 안정성을 가질 수 있게끔 해주고, 긴 목줄은 같이 흘러가는 채비에 같이 어우러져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아요. 이해하십니까? 네. 그래서 함께 움직여주고, 밑밥 체제는요, 조금씩 이곳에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파도가 싹 올라왔다가 올라온 파도가 내려갈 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주변에 있던 아주 미생물들을 끌고 내려가는 그것을 먹기 위해서 물고기가 몰려드는데, 이런 거 조건에서도 밑밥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파도가 쑥 올라가 쑥 내려가지 않습니까? 내려가게 되면 이 내려간 그 갯바위에다가 밥을 이렇게 툭툭툭 매주고 던져놓는 게 좋아요. 그러면 올라온 파도가 다시 이 녀석을 싣고 내려가요. 그런데 여기에서 물론 대상 어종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우리가 감성돔 낚시를 할 때는 그 집어제를 혼합한 밑밥을 여기에 넣어주는 것이 좋겠지만, 벵에돔 낚시도 마찬가지 그렇게 하지만, 저 원도권 벵에돔 낚시에서 저한테 굉장히 황당한 질문이, 어떻게 크릴 미끼로 벵에돔을 낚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데요. 글쎄요, 정말 제가 답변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다고요. 그래서 그 사람은 이미 빵가루나 경단 이런 데 낚시하는 그게 벵에돔 낚시의 절대적인 방법이다라는 것을 뭐 어디 뭐 영상 매체나 어디 지인들에게 그걸 듣고 이 세뇌교육이 된 거야. 그래서 크릴로 갖고는 벵에돔을 낚지 못한다라고 하는데요. 아가미 달린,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가미 달린 짐승치고 크릴 싫어하는 짐승은 없습니다. 크릴은 그 단백질 그 자체입니다. 단백질 곧 아미노산이죠. 아미노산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물고기들이 좋아해요. 그래서 그 아미노산이라는 그 자체 싱싱할 때는 무취무향이에요. 그래서 냄새도 나지 않고 뭐 맛도 없다고 그러지만, 이게 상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 부패한다 그러죠. 부패하기 시작하게 되면 마늘 냄새가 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옛날에는 마늘도 이렇게 접도 놓고 이래 했는데, 그게 아미노산이 단백질이 상할 때 나는 냄새가 마늘 냄새라고 그럽니다. 그러나 냄새가 나지 않는 아미노산 이 단백질 냄새를 물고기는 50m 내에서 맡는다고 그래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낄 수 있냐 그러면요, 아무도 낚시를 하지 않는 갯바위나 이런 데 가서 여러분 혼자 낚시를 할 때 크릴을 탁 끼워서 탁 던져서 한 5분이나 있다가 올리보면 크릴 그대로 있어요. 와, 생명체가 없네. 그 두 번째 다 크릴을 끼워서 탁 던져서 조금 있으면요, 뭐가 와서 달라들어도 그 크릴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물고기들이 우리가 밑밥을 안 줘도 그 물고기들이 크릴, 단백질 냄새, 아미노산 냄새를 맡고 달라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황금에 밑밥을 만들지 않습니까? 밑밥을 이렇게 크릴을 잘게, 벵에돔 낚시에서 크릴을 자주 잘게 부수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게 빨리 안 가라앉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냄새를 많이 풍길 수 있는 것도 배제할 수 없는 방법이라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냄새를 많이 풍긴다. 여러분들이 그 낚시 가게에서 밑밥을 준비할 때 믹스기에 막 갈아지 않습니까? 관계없습니다. 얼은, 깡깡 얼은 그 크릴을 집어넣어서 우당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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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쇄기로 부수고 거기에 집어제를 넣고 같이 밑밥을 만들잖아요. 관계없어요. 그 집어제만 하더라도 아주 훌륭한 밑밥이 되지만 왜 우리가 크릴을 넣나 그러면 아미노산 냄새를 풍기기 위해서 그런 크릴을 넣는데 그 크릴은 오히려 많이 녹은 크릴보다도 깡깡 얼은 크릴, 그다가 타닥타닥 부서진 크릴, 잘 뭉쳐지지 않는 크릴이라도 그 크릴이 훨씬 위력이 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왜? 제 경험에 의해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이게 많이 녹은 크릴을 이렇게 집어제와 뭉쳐서 사용할 때와 그냥 깡깡 얼은 크릴을 까닥 우당탕 우당탕 해서 밑밥으로 만들어서 사용할 때 잡어들이 모이는 범위가 얼은 크릴을 그냥 그대로 우당탕 구워서 던졌을 때 잡어가 많이 모이더라. 처음에는 안 모이지만 확 모이는 과정이 가장 많이 모이더라. 잡어가 많이 모인다는 것은 그만큼 밑밥으로서의 효력이 많다는 거거든요. 잡어가 모이지 않으니까. 그 잡어 없는 데서 낚시는 그건 재미없는 거예요. 잡어가 우선 와줘요. 제 책에도 잡어는 물고기의 전령이라고 제가 분명히 이렇게 제가 기억을 했는데 잡어가 없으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집어제를 같이 혼합된 것이라도 이렇게 주고 크릴을 조금씩 이렇게 던져주는 것이 아주 효율적이에요. 특히 포말지대에서 대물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라 그러면요, 크릴만 사용해라가 아니고 밑밥 집어제와 같이 이렇게 혼합된 것을 뿌려줘도 가끔씩은 크릴만 몇 발씩 던져주는 것이 이제는 아주 포식성 있는 큰 물고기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냅니다.
감성돔 낚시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되 조경지대를 노려야 돼요. 왜? 이 밑밥이 이렇게 쓸려 내려가게 되면은 물고기들이 다 그 밑밥을 주워 먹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여러분들은 그 편편한 이렇게 그 일방적인 갯바위에서 우리가 밑밥을 이렇게 던져 넣으면서 감성돔 낚시 할 때와 이런 포말지대 할 때는, 포말지대 감성돔 낚시의 조경지대 주변에서 낚시가 이루어진다 했는데 여기에 밑밥을 줘야 되는지 안 줘도 돼요. 왜? 여기서 이런 방식대로 쓸어 내려가게 되면요, 빠르게 쓸어 내려가는 조류에 포말에 물거품에 밑밥이 확 실려 내려가게 되면 잡어들이 그걸 다 먹지 않을까? 안 못 먹어요. 그거 먹을 수가 없어요. 왜? 여기에 들어오는 잡어들은 굉장히 경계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왜? 포식자들이 워낙 많이 설치니까. 그래서 제가 조용한 곳에 이게 멸치들이 많이 모인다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건데, 이런 곳에 진짜 덩치급의 벵에돔이나 이렇게 확 올라와서 팍 묶고 내려가지, 잡어들은 언감심이 꿈도 못 꿔요. 이렇게 올라온다는 것은. 그래서 여기서 설려내는 무거운 입자가 무거운 것들은 좀 조경지대에서 다 가라앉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경지대를 주변을 노려서 감성돔 낚시를 할 때는 목줄을 3m 쓰든 2m 쓰든 1m 쓰든 그거는 관계없이 5m를 쓰든 3m 목줄에서 한 뼘 이내로 봉돌을 물려줘야 됩니다. 목줄에서 한 뼘 이내 바로 낚아야 되니까 여기서 충분히 내려줘야 되는데, 이런 지형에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합니다. 조경지대에서 낚시를 할 때 찌가 예민한 입질을, 간사한 입질을 많이 이렇게 운운을 합니다. 찌에 여부력이 많다는 둥, 뭐 찌가 들어가다 만다는 둥 이런 소리를 거의 이런 데서 많이 만들어지지 않은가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남용된, 그러니까 찌에 전달할 수 있는 매체, 통신 매체, 가장 1차적으로 찌에 전달할 수 있는 통신 매체가 뽕돌이거든요. 뽕돌이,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요거 조금 지울게요. 요거 좀 지웁니다. 채비를 이렇게 보게 되면, 물속 지형의 채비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게 찌가 있고, 이렇게 원줄이 쭉 내려옵니다. 옆으로 내려가지 맙시다. 바로 내려갑시다. 막 오늘 바로 여기서는 바로 내려갔는데 바로 쭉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내려가 수중찌 쓰죠. 수중찌, 뭐 반유동 낚시 수중찌 쓰고, 뭐 전유동 낚시는 수중찌를 안 쓴다고 봤을 때 우리가 반유동 낚시를 합시다. 여기에 이제 도래를 이렇게 메고, 꼭 반유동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요, 목줄에서 꼭 봉돌을 달더라고요. 그죠? 그 봉돌을 이렇게 답니다. 이렇게 봉돌을 이렇게 딱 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바닥층이 이렇게 형성되는데, 이 반정낚시는 이게 주봉돌이에요. 주봉돌 아시죠? 여러분들은 이미 중등반 이상 실력을 가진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유창한 설명을 안 하셔도 다 아실 겁니다. 이 녀석이 어신지에 어신을 전해줄 수 있는 통신망, 제1차적인 통신망이에요. 통신원이에요. 이 녀석이 움직여야 어신지에서 움직입니다. 여기서 움직이면요, 이 녀석이 움직이면 이 녀석은 움직일지 안 움직일지 몰라도 이 녀석이 움직이는데 이 녀석이 안 움직일 수가 많습니다. 예를 든다 그러면 바닥이 이렇게 되는데 목줄이 이렇게 남용이 됐다. 여기 미끼가 있고 여기 봉돌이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에 물고기가 입질을 했다. 물고기가 입질을 했을 때 이 녀석이 물고기를 물고 미끼를 흡입하고 이렇게 떴다. 이렇게 떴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 녀석이 어신지에 어신이 전달되겠습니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서 흡입을 해갖고 이렇게 떴습니다. 그러면 봉돌이 여기서 이 정도 떴습니다. 떴는데 이 뜨는 과정에서 이 뜬다고 해서 이 주봉돌의 이 통신이 전해지겠습니까? 전해지겠습니까? 안 전해집니다. 이 주봉돌은 이 찌의 부력을 완전히 감당하고 있는 봉돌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게 만약에 1호찌라고 우리가 가상을 한다 그러면 이 수중지가 마이너스 1.05를 가진 수중지예요. 그죠? 그래서 요 뒤에는 부수적인 거예요. 이래 뜬다고 해서 이게 약간 움직임이 있겠죠? 이 움직임이 직접적으로 이게 전해진다 하더라도 이게 약간 이렇게 움직일 뿐이지 이 녀석이 미끼를 먹었는데 정확하게 안 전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렇게 남용이 되어도 여기 봉돌이 아주 미끼에 가까이 있거나 바늘에 가까이 있거나 조금 떨어진 상태라 그러면 여러분들 봉돌을 참 이런 데 많이 달더라고요. 반유동 하시는 분들 보니까 여부력을 없앤다는 거. 그래서 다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미끼가 완전히 바닥에 깔려져 버려요. 완전히. 그래서 파도의 일림이나 조류의 일림이 관계없이 떠거나 이런 식으로 안 는다는 거죠. 왜? 미끼가 일단 가라앉게 되면 뽕돌이 미끼의 무게를 가중시켜서 미끼를 안정시킨다는 거예요. 딱 이렇게. 안정시켜 뜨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러면 물고기가 흡입을 하고 만약에 이렇게 떴을 때, 이렇게 떴다고 봤을 때 봉돌이 가까이 있으면 이물감을 확실히 느낀다는 거죠. 이물감을 확실히 느끼고 이 봉돌 자체가 탁 뜨게 되면, 많이 뜨게 되면 주봉돌에도 통신이 많이, 데이터가 많이 가진다는 거죠. 확 걸리게 되면 찌가 움직이는 것도 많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봉돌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늘 가까이 있을 때는 물고기의 이물감을 굉장히 느껴요. 확 빨 때 무슨 무게 때문에 확 들어오게 되면 이 물고기가 입에 넣었던 것을 잘 뱉습니다. 팍 뱉어버려요. 오늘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면요. 제 부산 생도 앞에서 부시리 낚시할 때, 아, 여러분 숭어 낚시해봐도 알겠다. 이렇게 숭어가에나 부시리 가에 이렇게 미끼를 끼운, 크릴을 끼운 채비를 살짝 미끼를 갖다 놓으면요, 녀석이 입에 넣었다가 미끼만 빨고 뱉어온 게 0.0000 제가 못 채요. 누나 하면 벌써 미끼 없어요. 그만 빠릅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탁 입에 넣었을 때 뭔가 땡겨주는 게 있으면 그것은 바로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로 채비로 부시리를 낚는 것보다도 바늘 가까이 봉돌을 물린 채비가 이렇게 움직일 때 부시리가 입에 미끼를 넣는 거와는 극과 극이라는 거죠. 그때는 부시리가 바로 횡 하는데 제로 채비가 약간 남겨졌을 때는 바늘이 입에 들어갔다 나와도 찌에는 믿음이 없죠. 우리가 이리 보고 아, 왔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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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나? 모른다는 거죠. 그게 올리면 미끼 없어요. 그 정도로 이게 넣었다 뱉는 게 빨라요. 물론 부시리도 그러는데 감성돔, 벵에돔 다 그래요. 이게 왔을 때 이렇게 봉돌을 붙여놓게 되면 탁 입에 넣을 때 벌써 이물감이 딱 느낍니다. 그리고 이 조금 이래 목줄이 남용됐다 하더라도 뭔가 땡기는, 당기지는 뭔가를 느끼게 되면 쉥 하고 달아나는데, 그렇지 않으면 뽕돌이 바늘가에 가지 않고 중간이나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고 이렇게 채비가 남용되었다 그러면요, 반유동 낚시에서는 찌가 씩씩씩 물어라 씩씩 물어라 씩씩 물어라 씩씩 들어가다 들어가다 물어라 씩씩 하면 다시 올라버려요. 와, 찌에 여부리기 맞네, 불량이네. 불량 아니에요, 그거. 불량 아닙니다. 야, 입질이 약네. 아니에요, 그거. 자신의 채비가 그러니까 미끼가 물고기 융천보다 아래에 있거나 같이 있으면 그런 현상이 반드시 발생합니다. 이해 안 하십니까? 그 전유동 낚시에서는 이런 중간 노타리가 없죠. 중간 노타리가 없이 바로 이렇게 미끼와 뽕돌이 바로 직결됩니다. 그러면 물고기가 미끼를 흡입하면 벌써 찌가 깜빡해요. 깜빡합니다. 그러면 벌써 줄이 당길려지고 횡 달아나면 찌가 탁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반유동 낚시에서 찌가 깜빡거릴 때는 이런 경우에서는 찌를 띄워줘야 돼. 띄워줘요. 충분히 깔아줘야 되지만은 여기서는 목줄을 감안해서 채비를 충분히 조금 어느 정도 30cm 정도 미끼를 띄워줘야 된다. 여기서는 조류의 흐름이 많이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조류가 좌로우로 가는 경우도 없어요. 조경지대에서 조류가 소멸지는 그 지점에서는 조류의 흐름이 많이 없습니다. 워낙 이 지류가 발달되어서 나와서 소멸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밀려오는 조류와 나가서 멈추는 조류와 만나는 경계 지점이기 때문에 좌로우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조금만 이렇게 반유동 낚시 하실 경우에는 띄워주게 되면 아주 시원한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만은 특징은 조건 없이 바닥에 미끼를 깔아줘야 된다. 그래서 낚시가 반유동 낚시에서는 조금 어려운 그게 있지만 이런 포말지대에서 좀 다시 말해서 약간 너울기가 있는 상황에서 이런 조경지를 노린다 그러면 반유동 낚시도 아주 시원한 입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 지가 이렇게 움직여주니까 밑에 채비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스텝을 밟습니다. 그러면 깔린 채비가 깔려진 미끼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물고기가 훅 하고 먹기 때문에 그 율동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써도 확 한 당기는 힘이 좋기 때문에 찌의 의심진달이 확실히 돼요. 그래서 아이고 왔구나, 이때가 이걸 기다리려고 내가 이래 노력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지만 무엇보다도 조건은 충분히 깔아주라. 그럼 이곳은 아주 재밌는 곳이에요. 꽁돌이 없으면 찌가 일을 안 해버려요. 저 멀리 저 간출류에서 포말이 일어나네요. 그 옆에 포말 소멸 가장자리를 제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한번 던져서 바로 히팅하는 그런 장면인데 채비가 끝까지 안 내려가는 관계 없다는 거죠. 벵에돔 낚시 같은 경우에는 파도가 쫙 내려가는데 저기까지 가 찌가 통통통통 튀잖아. 튈 때도 입질을 많이 받아요.